자, 1차함수의 활용이든 그래프든 선생님 그림을 좀 그려야 한다고 생각해요. 알겠습니까? 자, 지금 지면이 20도래요. 근데 100m 올라갈 때마다 기온이 0.6도씩 낮아진답니다. 그럼 이런 직선이잖아, 이런 직선. 맞습니까? 100m 올라갈 때마다 0.6도씩 낮아진다. 자, 그럼 기울기가 얼마야? 기울기는 x의 증가량 분의 y의 증가량이니까 기울기는요, 여기다 쓸게요. 100분의 마이너스 0.6, 그죠? 자, 그러면은 1000분의 6 마이너스, 그죠? 하여튼 뭐 이런 상황이에요. 자, 그러면은요, y는 마이너스, 그냥 약분 안 하고 쓸게요. 1000분의 6x, 예, 플러스 20, 이런 상황이네. 괜찮니? 맞아요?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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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은요, 지면으로부터의 높이가 1500m래요. 1500m. 1500m. 괜찮니? 그럼 여기다 얼마를 넣어? 1500을 넣는 거죠. 자, 그럼 동그라미 두 개 지우고요. 5로 나누면 5, 2, 10, 5, 3, 15. 자, 마이너스 18 더하기 20. 괜찮습니까? 1을 안 했네요. 예, 마이너스 9 더하기 20. 11이 답이겠네요. 11. 어떻게 괜찮습니까? 중요한 건 요 파란색으로 쓴 요 식을 만들 줄 아는 겁니다. 예, 16번의 정답은 2번.